네, 반갑습니다. 마술사랑입니다. 오늘은 카드 기술 중에 하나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주 기본적인 기술보다는 기본적인 거예요. jog라는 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Jog 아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 자, jog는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카드를 예를 들어서 셔플이라든지 드리블을 한다든지 컷을 할 때 이렇게 표시를 하기 위해서 이제 카드를 이렇게 몸쪽으로, 마술사 쪽으로 이렇게 표시가 상대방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되는 게 몸쪽으로 된 게 in jog, jog인데 in jog, 관객 쪽으로 이렇게 본 거는 out jog. 아시겠죠? 보통 관객이 튀어나오면 알잖아요. 그죠? 보통 그래서 거의 in jog를 많이 씁니다. 어떨 때 쓰냐면요. Jog도 많아요. 또 사이드 jog도 해서 이렇게 된 사이드 jog도 있어요. 그런데 어떨 때 쓰냐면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카드를 하나 골랐어요. 그죠? 골랐어요. 저는 모릅니다. 그죠? 자, 보셨어요? 관객이 있어야 돼. 관객이 없으니까. 그리고 탁 하고 제가 더블 undercut으로 가볍게 딱 해볼게요. 그럼 관객이 고른 카드는 이 카드가 맞나요? 이렇게 하는 거죠. 방금 한 건 컷 jog예요. 컷을 이렇게 컷을 해서 관객이 만약에 Q 하트죠? 하트를 골랐다 하면 이렇게 턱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 상대방이 고른 카드잖아요. 그래서 표시가 딱 난다고요. 그냥 이렇게 딱 하면은 합쳐져서 모르죠. 근데 약간 자, 뒤집어서 해볼게요. 관객이 고른 카드를 여기 놨다. 이렇게 탁 앞으로, 그죠? 탁 이렇게 던져버리게 되면 앞으로 탁 던지게 되면 이렇게 표시가 나잖아요. 여기 있는 여기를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아시겠죠? 자, 브레이크를 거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컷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더블 undercut을 해도 되고, 브레이크를 했으니까 이걸 패스를 해서 올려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이제 관객이 고른 카드를 top이라든지 bottom으로, 바닥으로 내릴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방금 top jog고요. 드리블 jog. 드리블 jog는 말 그대로 이제 관객이 또 하나, 카드를 하나 골랐어요. 이렇게 고르기도 해야 되고, 자, 스탑을 해보세요. 이렇게 한 거. 그죠? 관객이.
Top 하겠죠? 관객이 하나 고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드리블 할 때, 자, 한 장을, 자, 앞으로 한 장에 상관없고 두 장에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몸쪽으로, 마술사 몸쪽으로 한 장을 약간, 한두 장을 이렇게 인족을 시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대로, 나머지는 그대로 위로 올려주시고. 그럼 카드가 이쪽, 이 카드, 이 밑에 있는 카드가 상대방의 온 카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죠? 더블 언더컷이라든지 다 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Top 하잖아요. 자, 보고, 드리블. 그죠? 컷. 자, 브레이크 걸고, 더블 언더컷 하고, 뭐, 2단 컷 되고, 3단 컷 해도 상관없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조그는, 조그 자체로서 마술은 아니고요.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하나의 기술이랍니다. 감사합니다.